사장님, 이거 빵을 만드시는 건 아니죠?
저희가 다 직접 만드는 거예요.
여기서 만드세요?
네, 여기서.
아, 그렇구나. 그건 아니고.
네, 1분 식당입니다. 오늘은 영종도에 있는 한 카페에 방문했습니다. 여기는 조그만한 개인 카페입니다. 영종도 하면 떠오르는 대형 카페들과는 좀 거리가 먼 모습이죠. 그래서 숨은 카페 찾는 걸 좋아하는 분들에게는 볼만한 곳인 것 같아요. 전체적인 실내 분위기는 키치하다는 표현이 맞는지는 모르겠는데 알록달록하고 디자인 포인트가 많은 느낌입니다. 이렇게 실내도 한번 보면 그림부터 시작해서 각종 액세서리들도 되게 많아요. 작은 가게지만 여기저기 둘러볼 게 많은 곳이었습니다. 선글라스를 끼고 있는 이 녀석도 보이고요. 나름 LP판도 있습니다. 실내가 조그마한 만큼 매력적인 아이템들이 많아서 자잘하게 볼 곳들이 꽤나 많은 것 같습니다. 가운데에는 이런 모양의 책상이 있어요. 카페의 분위기를 잡아주는 느낌이죠. 그리고 특정 시간대에는 무인기를 활용해서 카페를 열어놓습니다. 동네 분들이 많이 오다 보니까 이렇게 운영이 가능한 듯 합니다. 빵을 좀 더 소개해야 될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여기는 빵을 직접 만드십니다. 처음에는 가게가 작아서 직접 만들려나 했는데요. 맛을 보니까 어디에서 사온 것 같지 않은 맛이었습니다. 에그타르트도 좀 더 풍성하고 그리고 휘낭시에도 개인이 계속 재료를 넣고 추가해서 새로운 맛을 만든 티가 납니다. 휘낭시에는 아주 특이했어요. 올라가 있는 게 무화과거든요. 럼주랑 설탕에 살짝 졸여서 크림치즈랑 올려놓은 겁니다. 그래서 크림치즈의 담백함이랑 럼주에 졸여진 무화과의 달달한 맛이 딱 맛 좋은 한 입을 만들어내죠. 그리고 무화과를 럼주에 절여놓은 게 득이 되는 게 무화과가 끈덕지게 입안에 달라붙어서 잘 안 떨어집니다. 끝에 살짝 씹히는 딱딱함과 끈덕함이 계속 느껴져요. 그걸 씹을 때마다 토독하면서 단맛이 토독 튀어나오는 게 아주 재밌습니다. 바닐라 까눌레였던 걸로 기억하는데요. 겉으로 보기에는 아주 달달할 것 같았어요. 초코 맛이 강하게 올라올 것 같고, 그러나 막상 먹으면 생각보다 달지 않습니다. 되려 밍밍한 느낌으로 은은하게 단맛이 들어오죠. 너무 달달한 디저트들은 손이 안 가는데 달지 않은 게 좋았습니다. 어릴 때는 디저트 달달하면 바나나 킥을 주워 먹듯이 정신없이 먹었는데 지금은 너무 달면 손이 멈추는 것 같습니다. 아샤추를 해놓은 아메리카노입니다. 맛있지만 평범하죠. 딱히 다른 곳과 비교했을 때 다르다 할 만한 느낌은 못 받았습니다. 아인슈페너 라떼도 맛있기는 한데 뭔가 특별하다 이런 느낌은 아니었어요. 그 외에도 에그타르트와 스콘, 소금빵 등을 먹었는데요. 전체적으로 다 빵이 달지 않은 게 좋았습니다. 적당히 은은한 정도의 단맛이 느껴지던 디저트들이라 아메리카노랑 먹기에는 부담이 없었어요. 전체적으로 작고 아담한 카페죠. 다른 지역에는 없고 오직 여기에만 있어서 리스트에 저장해놓고 싶었던 카페였던 것 같습니다. 1분 식당이었고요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
보인다. 젊어 보여.